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폭스바겐 골프 8세대 차량의 하이패스 룸미러 출장 시공 나왔습니다. 위치는 인천 부평구로 출장에 왔습니다. 지금 장착이 다 완료된 상태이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내부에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원 키를 넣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돈도 용기니까 누가 돈 벌어.
볼륨은 4단계까지 있습니다.
원래 돈 들어가야 되는데 공상으로.
음량 2, 음량 3.
재수라고 할 수 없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왜냐면 재수가 돈 한 사람에게 조금 재수했다라는 말이 어울리는데 저는 아주 신명나게 놀기도 하고 돈도 벌고 해가지고 재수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음량 0, 음량 1, 음량, 음량 3, 음량 4.
네, 카드는 왼쪽에서 슬라이드로 이렇게 들어가면,
잔액이 15,100원입니다.
카드는 선불 후불 카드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룸미러 일체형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고 수신 통신이 아주 좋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전국 협력업체를 통해서 폭스바겐 차량에 하이패스 룸미러 시공 가능합니다. 저희 글라스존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골프, 자동차 유리 교체, 열차단 썬팅, 후진시 비상등 여러가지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골프 8세대 하이패스 룸미러 시공했습니다.